네, 방금 경기 승리한 담원의 고스트 선수 모셨습니다. 첫 월즈 무대에서 삼 연승 아주 승승장구 매끄러운 운항을 순항을 보여주고 계신데요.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 일단 오늘 경기 초반에 조금 많이 안 풀렸는데 그래도 정신 다시 차리고 해서 어, 삼 연승 해서 기분 좋은 것 같고 앞으로도 계속 이기고 싶어요.
초반에 어떤 점이 좀 많이 제일 까다롭게 흘러갔나요?
어 이제 저희 강가에서 이제 그레이브즈가 노틸러스한테 예, 그랩 당하게 되면서 아지르한테 블루 버프가 들어가게 돼서 이제 약간 미드 정글 쪽 힘이 좀 빠진 게 좀 컸던 것 같아요.
네, 초반에 그런 미드 정글 쪽 사고와 더불어서 이제 상대편은 top을 많이 파는 듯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다이브를 여러 번 시도했는데 네. 너구리 선수는 그 상황 속에서 좀 어떤 말 없었나요? 뭐 언제 오냐, 뭐 세나 궁 안 쓰냐, 뭐 이런 얘기 없었나요?
아니, 어, 그렇다기보다 이제 저희가 이제 초반에 실수해서 적팀이 이제 많은 여유를 가지고 움직이는 거라서 이제 건부가 자기 때문에 그렇다고 미안하다고 <laughs> 그래서 네, 하거니가 아니 괜찮다고.
어. 그럼에도 좀 순조롭게 경기를 잘 풀어 나가신 것 같은데 또 이제 해외에서는 너구리 선수 별명이 이제 이데스 영이영부터 게임 시작이다. 그때부터 전성기가 온다라고 하는데 같은 팀원으로서는 동의하시나요?
네. 어, 학원이는 몇 번을 죽어도 세서 네, 딱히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죽어도 세요. <laughs>
맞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B조에서 담원이 워낙 좀 폭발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기 때문에 또 다른 관심사는 담원 상대로 이제 상대팀들이 얼마나 잘 버티냐, 얼마나 잘 하느냐 이것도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갖고 있는데 어제는 이제 로그가 우리 삼십 분 이상 버텼다 하면서 삼십 분 도루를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그럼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각각 팀 중에 어떤 팀이 제일 까다로웠는지 또 각각 팀들의 느낌은 어땠나요?
네. 어, 약간 로그 같은 경우에는 좀 게임을 되게 버티려고 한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 다른 팀 같은 경우에는 좀 먼저 뭐 하려고 하고 약간 맞서 싸우려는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딱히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전승 우승을 노린다는 포부도 밝히셨는데 조금 지금 비보가 있는 게 김정근 감독님이 담원이 우승할 거다라고 응원인지 부두술인지 뭔지 약간 시전하셨어요.
네. 아,
이제 그래도 많은 분들이 정말 담원 우승을 위해 응원하고 계시거든요.
네. 네.
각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어, 아직은 너무 이른 것 같고요. 이제 그래도 이제 꼭 열심히 해서 오래오래 좋은 경기력 보여주면 좋겠습니다.
네, 인터뷰 정말 감사드리고요. 여기까지가 고스트 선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